안녕하세요. 신문 비교해주는 남자 시지프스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안철수 원장님에 관한 기사를 비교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메이저 일간지들이 안철수 원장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어떤 관점으로 안철수 원장을 생각하는지 안다면 그들이 향후 보도하는 기사의 흐름을 짐작하고 기사에 숨겨진 속내를 엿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먼저 조선일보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보식 칼럼, 안철수 씨 검증에 대한 고약한 기분, 9월 7일자 조선일보 칼럼입니다. 이 칼럼에서는 안철수 원장이 그동안 대중에게 소개된 이미지와는 달리 이중성이 의심된다고 말합니다. 룸살롱 출입 의혹이나 재개발 아파트 투기 의혹 등이 그러한 이중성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이 칼럼에서는 안철수 원장이 이미 기성 정치인과 다를 바가 없다고 말합니다. 대권에 나간다는 말은 안 했지만 전국 민생 탐방을 내걸고 강원도와 충남 일대를 방문하면서 주민들의 고충을 들었는데 이는 정치인들이 즐겨 쓰는 민생쇼의 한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철수 원장이 그의 대변인을 통해서 자신의 민생탐방 보도 자료를 이메일로 보내고 있는데 이를 접한 기자들은 북한 지도자의 민정시찰 보도도 이랬지 하고 떠올린다고 합니다. 역대 대통령과 수많은 정치인들이 민정시찰을 해왔는데요. 왜 유독 안철수 원장의 민정시찰에 대해서만 조선일보의 기자들은 북한 지도자의 민정시찰을 떠올렸을까요? 그거 참 알 수 없는 노릇이네요. 이 칼럼에서는 자신이 알고 있는 인간 본성으로는 위장하지 않고는 안철수 원장과 같은 행동이 나올 수 없다고 말합니다. 젊은 친구들이 그토록 열광했던 순백의 이미지는 검증 작업을 통해서 질퍽한 진창임이 이미 드러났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면서 안철수 원장을 슈퍼맨으로 만들고 그가 세상을 바꿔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기자는 그런 사람들의 기대를 무분별한 열정과 맹신 그리고 어리석음이라고 폄하합니다. 조선일보는 안철수 원장이 외부에서 보여지는 깨끗한 이미지와는 달리 기존의 정치인과 별반 다를 바 없는 때묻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안철수 원장의 깨끗한 이미지를 보며 지지했던 사람들이 역시 정치를 하겠다는 사람들은 모두 더럽다. 더러운 정치 따위는 이제 머리 아프니 그만 관심 끄겠다라고 말해주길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는 안철수 원장에게 환상을 보는 이가 대부분 젊은이들이라고 말합니다. 이 기사를 곧이곧대로 믿는 중장년층들은 안철수 원장을 지지하는 젊은이들이 모두 어리석은 존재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과 대화를 하면 그런 분들은 곧잘 네가 너무 순진해서 아직 세상을 모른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조선일보의 칼럼을 통해 조선일보가 안철수 원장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구사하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조선일보는 정치가 더럽다는 이미지를 더 전파시켜 젊은이들이 혼란에 빠져 정치에 대해 회의감을 느끼도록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년층들에겐 아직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안철수 원장을 지지하는 사람이 대부분 철없는 젊은이들이라고 말하면서 안철수 원장과 박근혜 대표가 겹치는 중도 보수층의 지지를 박근혜 대표 쪽으로 가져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향후 조선일보의 안철수 원장 관련 기사를 볼 때 항상 이러한 사실을 염두에 두기 바랍니다. 다음은 동아일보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순덕 칼럼, 안철수 신화, 황우석의 추억, 9월 3일자 칼럼입니다. 이미지 반전으로 국민들에게 충격을 줬던 황우석 박사와 안철수 원장을 동일시시키려는 의도가 노골적으로 엿보이는 기사 제목인데요. 이 기사에서는 안철수 원장의 신드롬을 가능하게 만들었던 모든 이력들이 거짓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창기 컴퓨터 백신을 무료로 배부한 것은 그때 당시 시장이 아직 제대로 형성되기 전이라서 백신 사업을 하려면 일단 백신을 무료로 깔아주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직원들에게 무상으로 주식을 배분한 것은 최근 벤처업계에 찬바람이 불면서 직원이 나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 경영진이 자신의 주식을 나눠주는 현상과 같은 경우라고 말합니다. 보통 주식을 주면서 사표를 못 내게 막는 회사는 거의 망해가기 직전이라 월급조차 제대로 주지 못하는 회사입니다. 반면 안철수 원장의 안랩은 코스닥에 상장된 상태였으며 계속 성장하고 있는 추세의 매우 유망한 기업이었습니다. 이렇게 전혀 다른 두 상황을 마치 똑같은 경우인 것처럼 동아일보는 말하고 있는데요. 매우 상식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천하의 동아일보가 이런 사실을 모르고 이렇게 기사를 내보냈을 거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동아일보 칼럼에선 1997년 세계적인 백신 기업인 맥아피가 V3를 1,000만 달러에 사겠다고 했을 때 안철수 원장이 거절한 사실 역시 꾸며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맥아피와 안랩이 공동으로 백신을 공급할 벤처기업을 만들기 위해 협상을 하다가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인데 이를 안철수 원장은 단박에 no라고 대답했던 것처럼 자신을 꾸민 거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좀 의아스러운데요. 동아일보는 기업 매각과 공동투자 개념을 잘 모르는 것일까요? 맥아피가 처음에는 공동기업 창립을 협상하다가 안랩을 아예 인수하려 들면서 안철수 원장이 이를 거절했다는 사실을 얼마든지 파악할 수 있는데 동아일보는 기업 매각과 공동투자를 같은 개념으로 만들어서 독자를 혼란에 빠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동아일보를 구독하는 독자의 수준을 무시하는 걸까요?
동아일보는 줄기세포 조작 사건을 일으켰던 황우석 박사와 안철수 원장이 똑같다고 말합니다. 칼럼의 마지막 내용을 보면 참 가관인데요. 물에 빠진 나를 구해준 사람인 줄 알고 사랑에 빠졌으나 뒤늦게 발을 헛디뎌 물에 빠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날 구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이 사랑을 어찌할 것인가. 황우석 사건 때 온 나라가 경험했던 멘붕을 또 겪을까 두렵다. 제발 거짓이 아니길, 거짓이라면 꼭꼭 감춰주길 바랄 뿐이다. 그냥 거짓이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참 한숨이 나오는 칼럼인데요. 동아일보는 어떻게든 안철수 원장에게 거짓말쟁이 이미지를 씌워서 황우석 박사와 동일시되길 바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무리수를 둔 흔적이 많은 것 같습니다. 동아일보가 왜 조선일보의 영원한 아우일 수밖에 없는지 알 수 있는 칼럼이네요. 다음은 중앙일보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럼, 안철수, 정작 자신은 왜 상식적이지 않나. 8월 27일자 칼럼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안철수 원장이 군입대 때 그날 새벽까지 컴퓨터 백신을 만들다가 작업에 열중하느라 가족에게 군대에 간다는 얘기조차 하지 못하고 훈련소에 가서 죄송한 마음으로 쥐어 살고 있다며 무릎팍도사에서 했던 말이 거짓이라고 주장합니다. 작년 8월 조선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안철수 원장의 부인이 군대 가는 날 기차에 태워 보냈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부인에게 말도 하지 않고 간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러한 중앙일보의 태도는 말꼬리 붙잡기에 가깝습니다. 안철수 원장의 말의 핵심은 군입대하는 날 아침까지도 백신 개발에 열중하느라 아내와 별다른 시간을 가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내와 시간을 가지지 못한 채 백신 개발에만 열중했던 게 미안해서 군대에 간다는 얘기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입대 당일에도 새벽까지 백신 개발에 몰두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앙일보는 말꼬리를 붙잡아 시비를 걸기 위해 부인이 군대 가는 것을 알았느냐 몰랐느냐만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안철수 원장이 여러 가지 사회 문제에 대해 신문기사와 판결문, 전문가의 분석 등을 충분히 읽고 전후관계를 파악해야 하는데 이러한 노력이 부족하다고 비판합니다. 중앙일보는 용산 참사는 끔찍한 폭력에 대한 정당한 법 집행이고 촛불 집회 때 MB정부가 싸운 건 평화 촛불이 아니라 폭력 시위였으며 강정기지를 택한 건 제주도민과 마을 주민이고 남북 갈등을 만든 것은 MB정부가 아니라 북한이며 천안함 사건 때 MB정부는 조사위에 야권 인사를 넣기도 했는데 안철수 원장은 이러한 사실도 모른 채 좌파운동 신입생 같은 시각만을 드러냈다고 비난합니다. 중앙일보는 저와 다른 시대를 살았던 것일까요?
용산 참사는 농성 시작한 지 25시간 만에 경찰이 무리하게 진압을 강행하면서 만들어졌던 참사입니다. 그리고 촛불 집회 때는 초반에 계속 평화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시민들을 상대로 경찰이 폭력으로 진압하면서 참다 참다 못 참은 시민들이 결국 분노하면서 시위가 변하게 됐습니다. 그때 시민들은 무저항은 비폭력이 아니다라는 구호와 함께 경찰의 폭력에 맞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강정마을 주민들 중 해군기지 건설을 찬성하는 건 극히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리고 천안함 사건 때 MB정부가 야권 인사로 합조단에 넣었던 신상철 서프라이즈 대표는 불공정한 합조단 조사에 반발하다가 결국 재판까지 받고 있습니다. 도대체 전후 사정을 제대로 모르는 게 누구일까요? 중앙일보는 국정운영은 백신 개발이나 청춘 콘서트와 차원이 다르다며 안철수 원장이 자신들이 생각하는 상식과 거리가 먼 사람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자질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조중동의 기사를 살펴봤는데요. 이 세 신문사의 공통점은 모두 안철수 원장을 거짓말장이로 만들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의혹이란 의혹은 다 만들어내서 그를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것이 젊은 층에게 혼란을 안겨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혼란은 불신을 낳고 불신은 무관심을 잉태하는 법입니다. 조중동은 젊은이의 무관심이 대선에서의 투표율 저하로 이어지는 것을 원하는 것일까요? 최근 조중동이 보도하는 대다수 야권 정치 기사는 모두 정치에 대한 불신을 심는 기사입니다. 혼란과 불신 그리고 무관심, 이것이 바로 그들이 원하는 핵심 키워드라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조중동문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낸 문화일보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교수, 행적과 말이 왜 이리 다른가? 9월 4일자 사설입니다. 문화일보의 사설은 조중동에 비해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조중동이 모두 이야기했던 부동산 투기 의혹이나 군입대 거짓말 논란 등에 대해 집중하며 그를 거짓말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순복음교회 소유인 국민일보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룸에서 우상파괴 시간 맞은 안철수, 9월 6일자 사설입니다. 국민일보는 안철수 원장이 이미지를 통해 우상화되었지만 검증 작업을 통해서 이제는 그 이미지가 부동산 투기, 룸살롱 출입 등의 거짓말로 산산조각 나고 있다고 말합니다. 국민일보는 기분 나쁘게도 제가 닉네임으로 사용하고 있는 시지프스의 신화를 내용으로 싣고 있습니다. 알베르트 까뮈의 시지프스의 신화에서는 문제는 찬란한 외침이 아니라 쓰디쓴 확인이라는 말이 나온다. 뭔가 환상을 품다가 그 환상을 다시 환멸하는 인간의 굴레를 빗대 한 말이다. 안 원장이 쓰디쓴 확인의 시험대를 통과해 더욱 굳건한 미래 권력의 담지자로 설 수 있을까? 라면서 사설을 마무리합니다.
시지프스의 신화에서 문제는 찬란한 외침이 아니라 쓰디쓴 확인이라고 말한 것은 인간이 환멸의 굴레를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부조리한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그 부조리한 현실에 맞서 좌절하지 않고 계속해서 싸우는 삶이 바로 실전적인 삶이란 걸 의미하는 그런 문구입니다. 안철수 원장을 깎아내리기 위해 시지프스의 신화까지 인용한 국민일보의 노력이 참 가상합니다. 다음은 세계일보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광장, 안철수의 고민과 후회, 8월 30일자 사설입니다. 세계일보는 안철수 원장이 학창시절 성령영화를 선생님 몰래 보고 난 뒤 엄청 후회했다는 일화와 젊은 시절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귀가하면서 붉은 신호등을 무단횡단한 후 밤새 자책했다는 일화를 들면서 안철수 원장이 고민과 후회를 되풀이하는 우유부단한 캐릭터라고 말합니다. 안철수 원장이 아직까지 대선 출마를 공식적으로 천명하지 않은 것도 바로 이러한 우유부단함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대통령은 절대 우유부단해선 안 된다고 말합니다. 안철수 원장이 대권에 관하여 불투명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일보는 그를 우유부단한 사람으로 몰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일보는 고등학생조차 대입 논술에서 잘 범하지 않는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극히 일부에 불과한 사례를 가지고 안철수 원장을 우유부단한 사람으로 몰고 가고 있는 것이죠. 저도 밤늦게 군것질을 하면 후회하고 가끔 바쁘다는 핑계로 신호위반을 한 다음에도 후회를 합니다. 이렇게 저도 후회를 반복하니 결국 우유부단한 사람인가 보군요. 세계일보의 논리를 따른다면 저는 우유부단한 사람입니다. 이런 제가 어떻게 1000일 동안 포기하지 않고 1인 시위를 끝까지 계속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세계일보의 논리 속에서 우유부단하지 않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아, 한 명 있습니다. 절대 후회라는 단어를 모르는 한 명. 바로 이명박 대통령이죠. 세계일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대통령이 바로 이명박 대통령인 걸까요? 문화일보와 국민일보 그리고 세계일보까지는 안철수 원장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더 씌우는데 주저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서울신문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광장, 안철수 딜레마, 8월 25일자 사설입니다. 서울신문은 안철수 원장이 야권 단일화에서 승리한다면 민주당을 안고 갈 수밖에 없는데 과연 민주당과 국정운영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염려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국정운영을 함께한다는 것은 이상적인 정치와는 거리가 먼 흙탕물 속의 현실 정치인데 이러한 현실 정치를 국민들에게 납득시킬 수 있는 논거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서울신문은 흙탕물 속에서 자신의 이상을 지켜낼 자신이 없다면 대선 출마는 접는 게 옳다고 말합니다. 설령 김영삼 대통령으로부터 칠푼이 소리를 듣더라도요. 서울신문은 안철수 원장의 대권 도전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모습입니다.
그가 민주당과 단일화를 해야만 대권에 도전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민주당과 단일화에 성공한 이후, 그 이후를 지금부터 준비해야만 마찰이 없을 것이라고 충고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내일신문의 기사를 보겠습니다. 신문로, 안철수의 선택, 9월 7일자 사설입니다. 내일신문은 안철수 원장이 선택의 기로에 섰다고 말합니다. 첫째로 야당은 안 된다. 여당은 역부족이다. 그래서 내가 나간다는 논리로 나가서 단일화를 이루는 방법이며, 둘째는 여당은 안 된다. 야당도 안 된다. 그래서 내가 나선다는 논리입니다. 이 논리는 민주당과의 사이에 마찰이 생길 수 있는 논리입니다. 민주당도 안 된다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가능성은 사회혁신의 논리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사회는 문제가 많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해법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나선다는 논리입니다. 내일신문은 안철수 원장이 이 세 가지 선택지 중 어떤 논리를 선택할지 모르겠지만 그가 그동안 이 세 가지 논리를 모두 이야기해왔다고 말합니다. 내일신문의 사설에서는 안철수 원장에 대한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그가 야권 단일화를 통해 대권에 도전해서 우리나라의 변화를 일으켜주길 바라는 그런 바람이 느껴지는 기사였습니다. 다음은 한국일보의 기사입니다. 정병진 칼럼, 16일 넘겨선 안 될 안철수의 생각, 9월 5일자 칼럼입니다. 한국일보는 안철수 원장의 침묵이 너무 길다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원장이 민주당의 후보 경선이 1차 마무리되는 16일에는 자신의 입장을 밝혀야 한다고 말합니다. 만약 결선 투표가 예상되는 23일이 지나서 자신의 의중을 내놓는다면 민주당 경선 자체를 희화해버리는 꼴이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국일보는 지금 정치권은 여야 모두 안철수 같은 지도자의 필요성을 부인하지 않고 있으니 민주당 경선이 마무리되기 전에 정치권을 향한 건의, 제안, 충고를 하든지 본인이 그것을 수행하는 자리에 도전하든지 직접적으로 분명하게 밝혀야 한다고 말합니다. 한국일보는 안철수 원장이 거취를 빨리 정하지 못해서 민주당과 사이가 틀어져 버리는 것을 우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안철수 원장 협박 사건으로 국면이 조금 변하긴 했지만은 안철수 원장이 대권에 도전하기 위해선 분명 민주당과 원만한 관계를 가지는 것이 유익할 것입니다. 서울신문과 내일신문, 한국일보는 모두 안철수 원장에게 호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가 거취를 너무 늦게 정하거나 준비가 부족해서 민주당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세 언론사는 향후 안철수 원장과 민주당 사이의 관계에 대한 기사를 많이 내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단일화 이후 연합정부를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벌써부터 관심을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과 안철수 원장 사이의 기묘한 흐름을 알고 싶다면 이 세 신문의 기사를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향신문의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론, 안철수 룸살롱보다 더 중요한 것. 8월 28일자 기사입니다. 경향신문은 최근 안철수 원장에 대한 룸살롱 출입 진실게임이 벌어지고 있는데 안철수 원장에게는 이보다 더 불안한 요소가 4가지나 있다고 말합니다. 첫째, 안철수 원장은 국정운영 능력에 대한 유권자의 의구심을 불식시키지 못했으며, 둘째, 안철수 원장은 구체적인 대선 공약이 없으며 주변 인물에 대해서도 알려진 게 거의 없어서 국정운영 능력에 대한 유권자의 의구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셋째로, 안철수 원장이 민주당과 단일화를 이룬다면 민주당을 어떻게 통제할 수 있을 것이냐며 걱정합니다. 여기까지는 안철수 원장에 대한 우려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네 번째는 우려가 아닌 희망과 가능성을 담고 있습니다. 안철수 원장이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후보 자리를 박원순 시장님께 양보했는데 적재적소의 인재를 알아보는 뛰어난 국정 능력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라고 말합니다. 경향신문은 안철수 원장의 국정운영 능력에 대한 고민이 박원순 시장님의 모델로부터 시작돼야 할 것이라며 안철수 원장이 제2의 박원순 시장님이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향신문은 안철수 원장님에게 불안한 요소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지난 11.6 재보궐선거 때 보여줬던 그 모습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국민의 기대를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끝으로 한겨레 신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종석 칼럼, 안철수 생각, 9월 2일자 칼럼입니다. 한겨레는 안철수 원장을 껄끄럽게 여기는 민주당과 사회학자 집단 및 정치학자 집단의 존재를 이야기하면서 재림 박정희 집권이 임박해 보이는 지금 안철수는 한 줄기 가느다란 빛이라며 이번 대선에서 야권이 승리하는 것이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환기시킵니다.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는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안철수 원장에 대한 진보 세력의 분열 조짐이 보이자 한겨레는 이들에게 지금 우리가 서로 싸울 때가 아니니 대선을 위해서라도 제발 분열하지 말고 단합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경향과 한겨레는 안철수 원장이 박원순 시장님과 마찬가지로 우리 국민에게 다가온 한 줄기 희망의 빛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 작은 빛이 대한민국을 환하게 비출 수 있게끔 진보의 분열을 막고 안철수 원장의 자질에 대한 염려를 불식시키며 정권교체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철수 원장에게 호의적인 언론사들 중 서울신문과 한국일보는 민주당이 안철수 원장에게 큰 걸림돌이 될까봐 걱정하고 있으나 내일신문과 경향은 안철수 원장이 분명 최선의 선택을 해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한겨레는 민주당과의 단일화에 대한 걱정 자체가 어쩌면 진보의 분열을 낳는 씨앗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인지 오직 정권 교체만을 목표로 하면서 그러한 불안의 씨앗이 싹트지 않도록 경계하는 기색입니다. 오늘 국내 11개 일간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지나치게 많은 분량인지라 방송 준비에서부터 녹음까지 너무 과한 욕심을 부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 대해 여러분들께서 만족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언론이 왜곡되지 않는 그날이 하루빨리 오길 빌며 오늘 신문 비교해주는 남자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